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우리의 시선은 언제나 붉은 화성이나 거대한 목성에 머무릅니다. 하지만 태양계 어딘가에는 지구 바다보다 더 깊은 바다, 그리고 어쩌면 지구 밖 생명의 첫 흔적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죠. 그곳은 바로 목성의 위성 유로파입니다. 유로파는 지름 3100km로 지구의 달보다 약간 작습니다. 하지만 표면 전체가 두꺼운 얼음 껍질로 뒤덮인 은백색 구체인데요. 이 빛나는 얼음 껍질은 단순히 차가운 껍데기가 아닙니다. 그 아래에는 태양계에서 가장 넓고 깊은 바다가 숨쉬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황량하고 침묵한 이 얼음 아래 인류가 오랫동안 던져온 질문이 있습니다. 생명은 오직 지구에만 존재하는가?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목성의 강력한 인력에 속박된 이 얼음의 달로 향합니다. 이곳은 어둠 속에서 바다의 심장을 품고 차가움 속에서 생명을 기다리는 태양계의 가장 신비로운 실험실이죠. 유로파는 1610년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망원경으로 발견한 목성의 4대 위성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수세기 동안 그저 하늘의 하나의 점일 뿐이었죠. 1979년 보이저 2호 탐사선이 유로파를 스쳐 지나가면서 놀라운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표면에는 충돌 분화구가 거의 없고 대신 거대한 균열과 얼음대지 그리고 얼음판들이 맞물린 흔적이 보였습니다. 이는 마치 빙하가 갈라진 남극의 얼음바다 혹은 얼음판이 충돌하여 밀려난 대양의 표면처럼 보였습니다. 분화구가 적다는 건 놀라운 사실이었죠. 표면이 젊다는 뜻입니다. 즉 얼음이 주기적으로 녹았다 다시 얼며 새로운 얼음층이 새로 형성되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렇다면 유로파 안에는 무엇인가가 이 얼음을 녹이고 있다는 뜻이죠. 1990년 갈릴레오 탐사선은 목성 궤도에서 유로파를 자세히 관측했습니다. 그 결과 유로파의 자기장이 목성 자기장에 반응한다는 사실이 드러났죠. 이건 유도 자기장 현상인데요. 그 원인은 전도성이 높은 물, 즉 소금이 섞인 바닷물이 내부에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갈릴레오의 관측은 인류에게 결정적인 깨달음을 줍니다. 유로파의 얼음 아래에는 깊이 100km, 부피는 지구바다의 2배가 넘는 거대한 지하바다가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이 얼음 껍질은 단순한 덮개가 아닙니다. 그 바다를 우주의 방사선과 냉혹한 진공으로부터 지켜주는 거대한 보호막, 말 그대로 생명의 투명한 갑옷입니다. 유로파는 태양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 거리는 지구보다 5배 이상 멀어 태양 에너지만으로는 물이 절대 액체로 존재할 수 없는데요. 그런데도 왜 유로파의 바다는 얼지 않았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목성의 중력에 있습니다.
유로파는 이오와 가니메데 등 다른 위성들과 궤도 공명 관계를 이루며 공전하는데요. 즉 유로파가 두 바퀴 돌 때 이오는 네 바퀴를 돕니다. 이 미세한 불균형 때문에 유로파의 궤도는 타원형으로 변형되고 목성의 중력이 그 궤도마다 강하게 당겼다 놓았다를 반복하는데요. 이때 유로파 내부는 마치 스펀지처럼 주기적으로 압축되고 팽창하며 그 마찰열이 내부를 따뜻하게 덮이는 것이죠. 이 현상을 조석가열이라고 하는데요. 이 에너지는 지구의 모든 화산 활동을 합친 것보다 강력할 수 있으며 유로파 내부를 끊임없이 녹여 바다를 유지시키는 열기원으로 작용합니다. 지질 모델에 따르면 유로파의 해저에는 열수 분출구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구에서도 이 열수 분출구 주변은 햇빛이 전혀 닿지 않지만 황화수소와 메탄을 이용하는 미생물, 그리고 그 미생물을 먹는 복잡한 생태계가 존재하죠. 유로파에서도 빛이 아닌 화학에너지로 유지되는 생명 생태계, 즉 두 번째 지구형 생명계가 자리 잡고 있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생명이 존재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물, 화학적 성분, 에너지, 이 세 가지를 유로파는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유로파의 얼음 아래에는 지구 전체 바다보다 두 배나 많은 물이 있습니다. 목성의 강한 방사선이 유로파 표면의 얼음을 끊임없이 때리며 물 분자를 분해해 산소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산소는 얼음의 균형을 따라 아래 바다로 흘러들어가며 지구 생명체처럼 산화 반응을 통한 생명체의 가능성을 열어주죠. 또한 표면에는 탄소, 질소, 황 등의 흔적이 관측되었습니다. 조석가열과 해수 열수 분출은 지속적인 에너지원입니다. 이는 생명이 유지되고 진화할 수 있는 시간의 여유를 제공하는데요. 허블 우주망원경은 유로파 남극 근처에서 수증기 기둥을 여러 차례 포착했습니다. 이 기둥은 최대 200km 이상 치솟으며 내부 바닷물이 우주로 분출되는 현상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는 탐사선이 직접 얼음을 뚫지 않고 바닷물의 성분을 분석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는 유로파의 바닷물 샘플을 채취할 수 있는 기회를 이미 눈앞에 두고 있는 셈이죠. 이제 인류는 그 문을 두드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사의 유로파 클리퍼는 2024년 발사되어 2030년 목성 궤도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이 탐사선은 유로파를 50회 이상 근접 비행하며 얼음 껍질의 두께, 지하바다의 염분, 표면의 화학성분을 정밀 관측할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더욱 대단한데요. 유로파 랜더는 실제로 착륙하여 얼음을 뚫고 들어가 크라이 로봇을 바닷속에 내려보낼 계획입니다. 이 로봇은 열로 얼음을 녹이며 천천히 내려가 카메라와 센서를 통해 바닷속을 탐험할 것입니다.
만약 그곳에서 미생물 혹은 생명활동의 흔적이 발견된다면 그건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이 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인류는 우주를 침묵의 공간이 아니라 생명으로 가득한 생태계로 인식되게 될 것이죠. 철학적으로도 인류는 외로움을 잃게 됩니다. 종교, 철학, 윤리 그리고 인간 중심적 사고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입니다. 유로파는 우리에게 희망과 경이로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그 얼음 장막 아래 수십억 년 동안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지구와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탄생하고 진화했을지 모르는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뛰는데요. 유로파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생명이란 무엇인가? 생명은 지구의 특권인가? 아니면 우주의 보편적인 원리인가? 머지않아 클리퍼와 랜더가 보낼 데이터는 이 얼음 속의 질문에 대한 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